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식 사고팔고 놀자 티비입니다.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, 어, 저에게 또 응원의 댓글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최근 들어서 아, 뭐 제 영상이 너무 재밌다, 많이 웃는다 이렇게 또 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감사합니다. 이거 뭐 재밌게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재밌게 봐주시니까 자꾸 이 좀 재밌게 하는 거에 욕심이 좀 나네요. 네, 어쨌든 칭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힘이 됩니다. 네, 그런 말 있죠. 정말 징글징글하다. 네, 오늘 씨젠 보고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. 네, 장이 좋아도 빠져, 장이 안 좋아도 빠져, 외국인이 매수해도 빠져, 빠져, 빠져. 오늘, 어, 십구만 사천육백 원 사 퍼센트 마이너스로 끝났네요. 하, 정말 왜 이러는 걸까요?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매동을 좀 살펴봐야죠. 개인이, 어, 팔천칠백 주 매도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 개인이 매수를 해줘야 되는데 전체적인 장이 안 좋으니까 이 현금을 확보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개인이 매도를 보인 게 아니냐 하는 생각도 좀 들고요. 그리고 기관이 이만 이천 주, 예, 매도했으니까 오늘 기관이라고 안 하고 개관이라고 해요. 개관. 네, 개관. 네, 이만 이천 주 매도. 외국인이 삼만 삼천 주 매수해줬습니다. 요 표를 지금, 어, 십이월 사일부터, 어, 이 한 이 주 동안에 이 매수 수급 이 관련 표인데 보면 외국인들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. 계속 물량을 모아가고 있어요. 참고해야 될 부분 같고요. 그리고 어제 나온 기사인데 다시 한번 요거, 어, 또 새롭게 좀 나왔거든요. 영국에서 빠르게 퍼지고 있는 코로나십구 변종은 어른만큼 어린이에게도 쉽게 감염되는 것으로 추정됐다. 그동안 어린이는 어른만큼 코로나십구에 잘 걸리지 않거나 걸리더라도 다른 이들의 전파할 가능성이 작은 것으로 여겨져 왔다. 하지만 지금 영국에서 발병하고 있는 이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. 더 위험하다는 거예요. 자, 닐 퍼거슨 임페리얼 칼리지 교수는 이 변종이 어린이들을 감염시키는 경향이 더 높다는 징후가 있다며 인과관계는 규명하지 못했지만 데이터를 보면 그렇게 나온다고 밝혔다. 그러면서 더 많은 데이터를 모아야만 앞으로 변종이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알 수 있다고 말했다. 이 변종에 대해서는 아직 연구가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음, 이 칼리지 바이러스 교수는 이 새 변종의 변화 중 하나는 인간 세포에 침투하는 방식에 있다면서 이로 인해 아마도 어린이들은 어른과 비슷할 정도로 바이러스에 감염되기 쉽다고 밝혔다. 그는 그러므로 혼합된 경향을 고려할 때 앞으로 더 많은 어린이가 감염될 것으로 전망한다고 말했다. 아이고, 이거 큰일입니다 진짜. 변종된 바이러스 코로나십구 치명률이나 백신에 영향을 미친다는 증거는 없지만 감염력은, 이게 포인트거든요. 최대 칠십 퍼센트 더 큰 것으로 분석됐다. 그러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 변종이 그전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강해지고 더 활동성이 더 크다는 겁니다. 네, 그로 인해서 이 프랑스를 비롯한 전 세계 사십 개국 이상이 지금 영국에서 들어오는 항공편을 다 막고 있습니다. 뭐 홍콩도 마찬가지고 뭐, 어, 유럽 거의 대부분 나라가 영국에서 오는 비행기를 다 막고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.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데 요 이 신종 바이러스 관해서 또 미국 앤서니 파우치 미국 국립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은 영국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변이가 이미 미국에 퍼졌을 수 있다고 예상했다. 네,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점점 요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미국에서 또 확 확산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미 미국 내에 있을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고 밝혔는데, 어, 지금까지, 어, 코로나십구에 대해서, 어, 여러 기사들, 그 다음에 뭐 이런 정보들을 전체적으로 취합해서, 어, 지금부터는 저의 뇌피셜, 네, 어디까지나 저의 뇌피셜입니다. 네, 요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, 자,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전 세계에 잠깐 유행하다가 금방 잡힐 줄 알았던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간이 지날수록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고, 우리는 분명히 안일하게 대처하던 이 각 나라에서 급격하게 확진자가 늘면서 사망자 또한 상당히 너무나 많이 늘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죠? 네. 그러면서 스웨덴이란 나라는요, 되려 이 집단 면역을 통해서 면역력을 키워가면서 자체적으로 종식시키겠다라고 선언까지 해서 실행에 옮겼습니다. 하지만 결국 실패로 돌아갔죠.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. 네. 자, 전 세계 가장 힘 있는 국가 미국에서도요, 트럼프가 아, 자기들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다면서 방역을 무시하고 또 마스크 쓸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. 그러다가 결국 트럼프도 코로나 걸렸었죠. 네. 자, 그러는 사이 전 세계 확진자 일 위라는 오명을 또 쓰게 됐습니다. 문제는요, 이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심각해지면서 국가가 봉쇄되고 또, 어, 방역을 또 게을리하면서 이 경기가 경색되기 시작했고 또 결국 전 세계는 패닉에 빠지게 된 거죠. 특히 이탈리아 등 이 유럽 국가 같은 경우는요, 이 관광산업이 이 주 수입원인데 그 관광이 막히게 되고 또 미국은, 어, 세계 제일의 또 소비 국가입니다. 네. 하지만 뭐 나가서 다닐 수가 없으니까 소비를 할 수가 없게 되죠. 결국 또 경기 침체에 빠지게 됩니다. 자, 이런 상황은 사실 뭐 육 개월 이상 지속될 경우 상당히 심각해지게 되는데 일자리를 잃고 실업자 수가 증가하고 또 실업수당을 신청하고 경기 침체 심각성을 고려해서 결국 부양책으로 일단은 숨구멍을 찾는 듯 했습니다. 하지만 이 주구장창 달러만 찍어낼 수가 없어요. 이 계속 달러만 찍어낸다면 예전에 그 일 차 세계대전 후 독일이 패망했는데 이 결국 너무 많은 돈을 찍어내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또 심각해지고 결국 그 유명한 사진이 있습니다. 이 독일처럼 이 수레에 달러를 뭐 예를 들어서 천억 정도 싣고 가서 결국 햄버거 하나 사야 되는 그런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까 이 각 제약회사에서 제대로 임상이 되지 않은 백신을 여기저기서 내놓게 된 거죠. 음. 백신의 효과 정말 대단했습니다. 엄청났어요. 삼월, 사월, 오월 그 폭락장의 주식들이 뭐 어떤 전문가들은 이게 뭐 한 뭐 이 년 걸린다, 삼 년 걸린다 했습니다만, 야, 두 달, 석 달 만에 그 폭락했던 증시가, 주가가 다 올라오고, 네, 연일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코로나는 진화했고 드디어 변종을 만들어내기 시작했던 거죠. 영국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변종이 또 지금, 어, 창궐이 됐고 또 퍼지기 시작했는데요. 자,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는요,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. 자꾸 변이하고 더 강한 바이러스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옛날에 그 일, 이 차 대전 때, 육이오 때 그 소총 하나, 뭐 군복 같지도 않은 군복이 입고 전투를 했다면 이 전투를 하면서 점점 강해지면서 뭐 예를 들어서, 음, 방탄복도 입기 시작했고, 그리고, 어, 자동 소총을 또 들고 또 탱크도 타고 점점 이렇게 강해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좀 받습니다. 자, 이 백신 회사에서도요, 지금까지 만들어 놓고 계약을 했죠. 또 계약을 하고 있고 천문학적인 돈을 벌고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서 어떤 일부 과학자들이 뭐 변종 바이러스 백신, 아, 이 변종 바이러스에 대해서 지금 나온 백신은 무용지물이다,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한다고 생각하면 그 거대 기업에서 회유하지 않겠습니까? 아직 그런 인터뷰는 하지 마십시오. 좀 더 지켜보시죠. 하면서 일단 지금 만들어 놓은 백신으로 돈을 엄청나게 벌어놓고, 네, 시간이 지나면서 물론 이 백신이 진짜 변종 바이러스에도 효과가 있을 수도 있지요. 하지만 어, 제 생각에는 이게 효과가 많이 또 떨어질 것 같습니다. 네, 뭐 그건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알 수 있겠지만, 아무튼 제가 볼 때는 이 코로나 사실 영원히 종식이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냥 감기처럼, 좀 심하면 독감처럼 이제 전 인류가 코로나와 같이 살아가야 된다라는 어, 그런 생각. 그리고 이 초창기보다 사망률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 신속한 정확한 진단 때문이죠. 이제 우리의 삶은 이 코로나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으로 나뉜다고 할 수 있겠죠. 마스크를 쓰기 전의 삶과 마스크를 꼭 필수적으로 써야만 하는 삶. 이제, 어, 백신을 맞아도 결국 마스크를 쓰고 언젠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외국에 여행을 가도, 어, 다니다가 코로나에 걸리면 뭐 진단키트 씨젠 거로 검사받고 또 치료받고 또 치료제도 나오지 않겠습니까? 또 치료약을 통해서 또 나아지면, 네, 결과적으로 또 백신도 주기적으로 맞고 이런 코로나와 함께하는 삶이 펼쳐질 수도 있으니까, 네, 결국 우리 인간이 적응을 해 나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쨌거나 지금까지는 저의 뇌피셜이었고요. 오늘 보니까 임시주총 관련해서 이 주주분들이 오늘도 많은 분들이, 어, 어, 늦게 보내서 미안하다 하시면서 이 속속, 어, 위임을 해주고 계십니다. 어제까지 십육만 주가량 모자란 상태였죠. 그런데 오늘 오만 주 이상 위임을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. 자, 주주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단 한 주라도 좋으니까 함께 동참해 주시고요. 오늘 씨젠 보면 정말 너무나 이 환하지 않습니까? 반드시 임시주총 열려야 합니다. 그래서 회사에 강력하게 요구해야죠. 코스피 이전, 무상증자 꼭 이루어내야만 합니다. 그래야 공매들이 장난 못 칩니다. 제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내일은 상승할 수 있을까요? 아, 출발은 좋을 것 같은데 제발 음봉 맞기 싫은데 저 음봉 싫어서 응봉동도 안 갑니다. 왠지 어감이 비슷해서 내일은 크게 웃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주식 사고 팔고 놀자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